샬롬, 오늘 어, 스물네 번째 어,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이 Hagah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두 번 따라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우리는 구원의 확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에 이어서 이 확신의 좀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구원의 확신의 어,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에 영생을 얻었고 이 얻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먼저 한번 생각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얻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어떤 상태가 계속 유지되어지는 상태입니다. 이 시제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영생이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유지되는 것을 의미해요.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곧 이것을 우리는 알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심판 때에도요, 그때가 오더라도 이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 그래서 이어서 나올 수 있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 말씀이 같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여러분 확신할 수 있는 자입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확신, 가지는 확신이 무엇이냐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원어적으로 풀-, 풀면 도리어 사망에 떨어져, 사망에서 떨어져 나와 생명 안으로 옮겨왔다 라고 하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결과를 얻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확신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의심을 가지지 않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요, 그것보다도 우리가 훨씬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오히려 이 부분이에요. 어떤 자가 사망에서 생경, 생명으로 옮긴 바 되었는가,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오늘 말씀에 어떤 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가, 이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을 믿는가, 이것도 중요해요. 그것은 오늘 보면은 내 말을 듣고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듣는다, 내 말을 듣고 라고 하는 이 말 부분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내 말을 듣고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삼 단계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 단계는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시대에 직접 그의 입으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직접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그 소리를 귀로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알게 됐죠. 이렇게 내 말을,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 단계는요, 예수님을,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직접 듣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증언을 들었던 사람들이죠. 초대교회 시대 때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죠? 그때에 그들 안에 성령을 통하여 강력한 그 말씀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믿음이 그들 안에 주어졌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것이 이 단계라고 한다면 삼 단계는 여러분, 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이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우리가 예, 역사적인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사도들의 입으로 나오는 말을 직접 듣지 못했으나 어, 하나님을 향한 큰 계획이 무엇이고, 그리고 또한 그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이 무엇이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셨고 그 일이 어떻게 성취되었고 성취돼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듣는 귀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강력한 믿음이 생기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삼 단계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어떤 단계를 입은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나누지만 여러분, 그 단계가 다르고 과정이 다를지라도 우리 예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것은요, 여러분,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음이 생겨지는 과정은 아주 단순해요. 모든 과정이 똑같아요. 말씀을 듣는다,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는다. 이 단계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말, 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듣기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동일한 말을 누가 하는가, 이것도 참 중요하고 그 말을 어떻게, 어떻게 듣는가도 참 중요해요. 여러분, 예전에 이런 말을 했던 분이 있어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 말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성철 스님이 이 말을 했죠. 그죠? 근데 여러분, 이 말을 어떤 꼬마가 엄마에게 엄마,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야. 엄마한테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그 엄마가 아주 고상하게 그 말을 듣겠습니까? 그냥 웃고 넘기지 않겠어요? 애 수준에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그 스님이 했던 그 말을 왜 사람들은 해석했을까요? 그 말을 그냥 귀로만 듣고 흘려보내지 않았을까요? 그분의 인격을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듣기예요. 다른 듣기예요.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하시면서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을까요? 단순히 귀로 듣기를 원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이 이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알고 그들의 귀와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듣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뉴스로 듣는 어떤 정보 정도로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어떤 지식의 정보처럼 가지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렇게 성경을 알고 믿음을 가진다, 믿음을 가지려 한다면 절대로 믿음이 가져질 수 없을 거예요. 그것은 큰 오산이에요. 그렇게 성경은요, 우리의 경건 속에서 들어야지 그것이 믿음으로 가게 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고 순종하면서 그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 안에 믿음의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한 태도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고 그 마음에 믿음이 생기게, 강한 믿음에 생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은 우리 주님이 살아계실 때는 그의 입, 그의 삶으로 들려주신 인격적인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을 지금의 시대는 성경을 통해서 들려주시는데요. 그러나 그 인격성은 여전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것이 그냥 기계적인 말씀일까요? 여러분, 어, 성경을 오디오로 틀어놓고 백 번 이상 들으면 마음으로, 마음으로 믿는 작용이 생겨질까요? 접근법이 완전히 달라, 잘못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럴 수 없어요. 사람은 그렇게 해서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입으로 시인한다는 말이 주문처럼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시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경외감을 가지고 신적인 임재 속에서 그 복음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너무 쉽게 믿음을 가지라는 사람들의 그 좀 심리를 보게 돼요. 너무 빨리빨리 쉽게 쉽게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설교, 어, 아무리 성경을 쉽게 많이 들어도 그 말씀이 여러분 그의 심령 안에서 Hagah가 되지 않는다면, 묵상이 되지 않는다면, 바른 자세로 말씀 앞에 엎드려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아무리 우리의 그냥 머리에 영향력을 주어도 우리의 믿음에는 여러분 별 효과를 줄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좋은, 여러분, 좋은 정보도 좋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태도가 그 말씀을 온전히 듣게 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 또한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온전히 듣는 자는 믿음으로 확신하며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은 이 확신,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